가장 저희를 가슴 떨리게 했던 얘기는 여기 제품 쓰고 너무 마음이 편해져서 불임이었는데 임신을 했어요. 누구랑 헤어졌는데 그 친구가 나중에 뭐 향수를 보내서 옛날 생각을 하면서 뭐 잘 어, 인연을 정리했어요. 이런 많은 스토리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의 제품은 정말 마음을 치유해주고 또 다시 일어날 용기를 주는 제품일 수 있겠다. 우리는 이렇게 샤워 프레쉬를 통해서 마음을 샤워할 수 있겠구나 라는 저희가 그 브랜드를 다시 공부하면서 어, 얻은 결론입니다. 뭐 저희 제품뿐만 아니라 어떤 샤워를 하실 때 시간이 여러분들한테도 조금 더 오늘 하루 용기를 더 낼 수 있는, 실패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권리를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서 러쉬코리아는 이게 비전인데요. 성공한 회사 너무 좋죠. 숫자로 일 등 성공하는 회사보단 저희는 좋은 사람, 좋은 학습, 좋은 제품이 있는 어, 좋은 회사가 되는 게 저희 비전이자 또 러쉬코리아의 또 목표이기도 합니다.